sl63amg 요거 이십, 이거는 그냥 뭐 보여드릴 게 없다 보니까 지금 뭐 행사라서 좀 대신 보여드리는 건데, 이거 이십사 년식 모델 지금 할인 많이 되니까요. 이십사 년식 모델 구매하실 분들은 빨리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매뉴팩처 그 백이십 단정은 다 끝났고 이제 일반형만 남았고요. 뭐 일반형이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에 어차피 구매하셔가지고 좀 꾸미실 거라면은 뭐 잘 뭐 많이 꾸미시진 않겠지만은 구매하셔가지고 좀 wrapping이라든가 뭐 휠 도색이라든가 휠 교환이라든가 뭐 이런 거 하실 분들은 오히려 매뉴팩처보다 일반형 하시는 게 좋습니다. sl63 이것도 할인 많이 되니까요. 뭐 일시불 하시는 거랑 뭐 할부 리스 하시는 거랑 좀 틀리기 때문에 다 뭐 당연한 거지만 일시불 제일 싸긴 하지만요. 하여튼 요 sl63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할인 많이 되니까요. 뭐 구일일은 너무 많이 다니고 좀 식상하니, 식상하고 뭐 단가만 보자면 좀 포르쉐가 좀 적게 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남들이랑 좀 틀린 차 타고 싶으신 분들은 요 sl63 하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. 많이 다니는 차도 아니고 좀 보기도 힘든 차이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뭐 빈티지 블루도 있고 뭐 시트 컬러 이것저것 있으니까 브라운 시트도 있고 뭐 레드 시트도 있고 있는 거 좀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sl63amg.